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구월 이십이일 연중 제이십오 주일 루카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집사를 두었는데 이 집사가 자기의 재산을 낭비한다는 말을 듣고 그를 불러 말하였다. 자네 소문이 들리는데 무슨 소린가? 집사일을 청산하게. 자네는 더 이상 집사 노릇을 할 수 없네. 그러자 집사는 속으로 말하였다. 주인이 내게서 집사 자리를 빼앗으려고 하니 어떻게 하지? 땅을 파자니 힘에 부치고 빌어먹자니 창피한 노릇이다. 옳지, 이렇게 하자. 내가 집사 자리에서 밀려나면 사람들이 나를 저희 집으로 맞아들이게 해야지. 그래서 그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 첫 사람에게 물었다. 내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소? 그가 기름 백 항아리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 문서를 받으시오. 그리고 얼른 앉아 쉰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이어서 다른 사람에게 당신은 얼마를 빚졌소 하고 물었다. 그가 밀 백섬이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 문서를 받아 여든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인은 그 불의한 집사를 칭찬하였다. 그가 영리하게 대처하였기 때문이다. 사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저희끼리 거래하는 데에는 빛의 자녀들보다 영리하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들을 만들어라. 그래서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거처로 맞아들이게 하여라. 아주 작은 일에 성실한 사람은 큰 일에도 성실하고 아주 작은 일에 불의한 사람은 큰 일에도 불의하다. 그러니 너희가 불의한 재물을 다루는 데에 성실하지 못하면 누가 너희에게 참된 것을 맡기겠느냐. 또 너희가 남의 것을 다루는 데에 성실하지 못하면 누가 너희에게 너희의 몫을 내주겠느냐. 어떠한 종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한쪽은 미워하고 다른 쪽은 사랑하며 한쪽은 떠받들고 다른 쪽은 업신여기게 된다. 너희는 하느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이 비유가 정말 난감한 것은 주님께서 약삭빠른 이 사람을 칭찬하시기 때문입니다. 불법을 용인하시다니 말입니다. 종은 제 맘대로 빚진 자들을 탕감해 줍니다. 사회적 평판이 유독 중요하던 시대, 빚을 탕감받은 이는 결국 종이 아니라 주인을 칭송합니다. 어려운 이의 사정을 헤아리는 아주 관대한 사람이라고. 결국 이 종이 한 일은 주인에게 영광이 돌아가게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이 종을 칭찬한 이유는 명백합니다. 돈은 손해보았지만 자기에게 돌려진 칭송으로 그냥 넘어가기로 한 것이죠. 종은 주인의 가치와 의도와 성품, 그의 인격을 너무나 잘 알았던 것입니다. 그는 주인의 너그러움과 용서와 자비에 자기 운명을 걸었던 것이죠. 주인의 자비한 마음에 자기의 불안당 같은 짓을 용서받으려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던 종. 주인은 그를 지혜롭다고 한 것입니다. 비유는 무엇을 말합니까? 하느님의 자비에 운명을 거는 태도를 슬기롭다고 하는 것입니다. 온갖 불의와 죄를 짓는 집사의 모습에 계속해서 죄짓고 또 그것을 덮기 위해 다른 죄를 짓는 우리 모습이 거울처럼 비춰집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주인의 자비에 의지하는 방법이 살 길입니다. 넘어져도 십자가 앞에 넘어지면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서울대교구 남상근 라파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